네, 다섯 개의 문자 A, B, C, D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만든 모든 문자열을 사전식 알파벳 순서대로 배열할 때, 자, 85번째 오는 문자열의 마지막 문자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사전식으로 배열한다는 것은 이제 알파벳 순서대로 배열하는 거야. 자, 다섯 개를 모두 사용한다 그랬죠. 자, 그럼 맨 앞에 자, A가 오는 경우부터 생각해야 되겠지. 자, 그럼 나머지 자, B, C, D, E를 자, 일렬로 배열하게 되면 자, 4 factorial이 되니까 여러분 24가지가 됩니다. 자, 그럼 A로 시작하는 건 다 끝났고요. 이제 B로 시작하는 것도 자, 마찬가지 계산해 주시면은 자, 똑같이 4 factorial이 되어서 24가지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B로 시작하는 것도 이제 다 끝났죠. 그럼 C로 시작하는 것도 자, 나머지 4개를 일렬로 배열해 주시면 자, 똑같이 24개가 되는데 자, 여기까지 다 더하니까 72가지가 나왔죠. 자, 그러면 자, 네 번째는 이제 D가 오는 경우를 생각해야 되는데 자, 이것도 4 factorial 해버리면은 24개를 더해주시면은 이제 85를 넘어버리기 때문에 자, D에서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D를 고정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알파벳 순서는 이제 D는 사용했습니다. 자, D는 이제 지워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나머지 이 A, B, C, E를 가지고 다시 알파벳 순서대로 배열할 거거든. 자, 그럼 A가 오는 경우 생각해줘야 되겠죠. 자, 그럼 나머지 3개를 자, 일렬로 배열하면 3 factorial이 되어서 6개가 됩니다. 자, 그럼 72하고 자, 6 더해주시면 여기까지가 지금 78가지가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자, D 사용했고 자, 이번에는 A 말고 이제 B가 오는 경우 생각해야 되겠지. 자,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 자, 나머지를 일렬로 배열해주면 되니까 6가지가 되어서 자, 78에다가 6을 더하면 얼마입니까? 여기까지가 84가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85번째니까 요거 바로 다음 이제 문자 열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자, 우리 지금 맨 앞에 숫자 D인 경우를 보고 있고요. 자, 이제 A 오는 경우 살펴봤고 B 오는 경우 살펴봤으니까 이제 C가 오는 경우 살펴봐야 되겠죠. 자, C를 고정시켜 줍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어디까지 이제 고정을 했느냐? 자, D하고 C를 고정시켰어요. D하고 C를 자, 제껴볼게요. 자, D, C 자리가 정해졌어. D, C. 그럼 나머지 A, B, E를 자, 이제 사전식으로 알파벳 순서대로 배열해 주시면 A, B, E가 되겠죠. 자, 요 아이가 85번째 문자 열이 되고요. 자, 요 아이의 마지막 문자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이 문제의 정답은 예, E가 되겠죠.